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보길도 예송리 해수욕장 부근에 있는 전원주택용 부동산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보길면 예송리 보길도 윤선도 유적지가 있으며 보길도 예송 갯돌 해수욕장 근접에 있으며 광대봉 아래 중턱의 남향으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생산관리지역 밭, 즉 전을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땅끝으로부터 배편으로 약 삼십여 분 노화도를 거쳐서 보길 일 교로 장사도를 거쳐 이 교를 건너가면 이곳까지 차량으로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타원형으로 보시는 위치가 그 토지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로서 노란색 부분은 도로, 시멘트 도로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현장을 드론으로 바라본 사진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 도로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예송리 갯돌 해수욕장이 보이고 있으며 진입도로 노란선이 되겠고 그 다음 큰 길제 고개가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 사진은 진입 해안도로가 되겠습니다. 해안 일주도가 되겠으며 보길 이 교에서 연륙교에서 현장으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은 가분할도가 되겠습니다. 큰 길제 고개로도 갈 수 있으며 지금 진입도로에 접해져 있고 A와 B를 가분할하여서 지인들과 함께 전원주택을 축조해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는 예송리 갯돌 해수욕장의 전경의 이모저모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에는 진흙이 없고 이런 차돌 그런 갯돌로 구성된 해수욕장으로서 너무 청정지역이고 물이 오염되지 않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그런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돌들이 차돌, 즉 갯돌의 이모저모 전경이 되겠습니다. 갯돌 부근에는 송림으로 우거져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으며 너무 해수물이 깨끗하여서 오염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기분 좋은 여름 피서를 보낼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바닷가의 갯돌들을 보고 계시며 파도에 부딪히는 갯돌처럼 모나지 않고 아름다운 돌로 가꾸어진 모습들을 여러분들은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부지만은 그 갯돌 해수욕장에 접해져 있는 송림의 그런 숲속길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부동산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밭이 되겠으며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 되겠고 문화재 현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 남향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습니다. 음, 광대봉 아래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는 어, 아름다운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고개가 큰길재라는 고개가 되겠으며 광대봉 아래 되어 있습니다. 그 어, 큰길재에서 내려다본 어, 고갯길에서 내려다보는 바다의 전경 예송리 해수욕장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토지에 올라가는 도로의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끝부분에 마을 주택이 있고 이 시멘트 포장도로가 최근에 개설되어서 이 토지까지 직행할 수 있는 그러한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산이 광대봉 상봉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천이백이십오 제곱 육백칠십삼 평이 되겠으며 지목은 밭이 되겠습니다. 본 부동산의 위치는 보길도 예송리 갯돌 해수욕장 마을 전경 이모저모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곳 지역은 소도시지만은 아름다운 유락시설 및 펜션들로 구성되어 있고 조그만하지만 인심 좋고 아름다운 그런 해변 소도시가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강대봉 큰길제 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으며 예송리 해수욕장이 내려다 보이며 해남 땅끝에서 삼십여 분 도선 노화도를 걸쳐서 장사도 보길 제일, 이교를 지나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상 토지까지 지목상 시멘트 도로로 접해져 있으며 이곳에서 은퇴 후에 지인들께서 이분의 일씩 분할하여 세컨하우스를 건축해 전원생활할 경우 최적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이억 천만 원으로서 한 분이 모두 구입하여서 사용에는 부담되지만은 두 분이 이분의 일씩 분할하여 사용할 경우 최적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좋은 부동산을 구입할 기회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을 엄선하여 여러분 곁에 찾아뵐 것을 약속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